우륵의 고장 4군 강산 삼선 수석의 해설.
청풍은 고대로부터 악성 우륵이 탄강한 국악의 발상지의 연원은 산수의 경승과 관련합니다. 조선시대 청풍군은 명성왕후의 관향으로 현종 1년 1660년에 청풍도호부로 승격합니다. 청풍관아의 산문에는 청풍선부의 액자를 게시했습니다. 이 산문을 들어서면 한벽루에서 산하의 경승을 음미하면서 음악을 창작한 시문부는 개인 문집과 청풍부읍지 등에 무수히 실려있어 전국 제1의 누관으로 소명됩니다. 이처럼 한벽루는 호서 제1의 누관으로 인하여 누구나 일필휘지로 시상을 떠올리며 노래를 부르면서 시문부를 창작한 청풍은 음악의 고장으로, 한벽루에는 문금사가 상주하여 12율려와 7음을 탄금하고 예기의 춤사위에 노랫가락을 연주하는 향연이 펼쳐졌습니다. 한벽루의 시를 처음으로 지은 주열은 충렬왕 13년 1287년에 사망연도로 보아서 1317년 청공왕사로 인한 청풍지군사 승격 이전에도 한벽루가 현존한 증거이며 1287년 이전에는 악성 우륵이 탄강한 성열성 자락에 평등사지는 석조열의 입상을 청풍문화재단지로 이운하기 전에 본사에 속한 사료로 추정됩니다. 청풍 한벽루는 전국 최고의 국악전당으로 청풍 성열연에서 탄생한 악성 우륵은 우리나라 악조의 시초인 청풍채 하림조를 탄주한 그 예맥이 연연히 전승한 한벽루에서 전국 최초의 국악단체를 결성한 청풍승평계의 율계기 관현타악기의 국악을 교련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조선시대 사군은 청풍, 단양, 영춘, 제천의 산수에서 가장 뛰어난 청풍은 별개로 청풍선부로 시문부가 발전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2006년 국민대학교 박물관에서 발간한 조선후기 이방훈이 사군 강산 삼선수석의 진경산수화는 청풍도호부의 도화동, 평등석, 금병산, 수렴, 단양군의 도담, 사인암, 청풍과 단양의 경계, 구담의 풍경과 제천의 의림지를 시문을 수록했는데요. 이 가운데 청풍지역의 도화동, 평등석, 금병산은 1985년 충주댐 수몰지역으로 평등석은 완전히 수몰되어 원형을 살필 수 없으며 도화동과 금병산은 거의 수몰되면서 옛 자취는 반감되었습니다. 그리고 월악산 신륵사 상류에 위치한 수렴은 일제강점기 광산지대로 훼손되었습니다. 청풍과 단양의 경계의 구담은 완전히 수몰되었으나 구담봉이 의구하여 청풍호의 비경으로 손꼽는데요. 단양의 도담은 충주댐으로 삼봉은 의구하며 사인암은 온전하게 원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천의 의림지는 악성 우륵이 부엽공법으로 대축조한 한국 관개수리의 대표적인 저수지로 명성을 유지하면서 주변 지역의 개발로 인하여 옛 정치가 반감되었습니다. 이방원의 사군산수 가운데 청풍은 진경산수화를 통하여 산자 수려한 비경은 음악의 터전으로 찬연하게 발전할 수 있었던 청풍명월의 이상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방훈 이사군 강산 삼선수석의 1803년 김양지의 발문에 안숙 조영경은 1801년 7월에 음직으로 청풍부사에 부임하여 1802년 6월 8일 죄의 심리를 형벌하여 태보 조연이 부임하였습니다. 조영경의 평등석의 시에 사군 산수가 묵은 빗대어 꿈속에서 본지도 오래되었는데 오마타고 호련 동쪽에 있는 청풍으로 나아가 벼슬하게 되었네. 한벽루에 한가롭게 누우니 가을이 여물어서 백성 다스릴 일 없어. 9월 초 아흐렛날에 지필묵 준비한 채 유람 떠났어라. 하여 청풍부사 조영경은 1801년 음력 9월 9일에 사군산수를 유람하면서 쓴 시문을 토대로 이방훈에게 사군 산수도를 의뢰한 것으로 보입니다. 1803년 정월에 김양지의 발문 중에 중루에서 청아하게 여가를 보내면서 날마다 두 그루의 소나무를 읊으며 사슴과 학을 길들이다가 흥취가 다하면 돌아갔어라. 하여 이방훈이 금병산은 온 산이 단풍으로 붉은 채색과 관아의 교목에는 붉은 빛의 단풍을 그렸으며 한벽루 정원에는 사슴과 두 마리 학을 그려져 있어 1801년 음력 9월 9일부터 사군산수의 경승을 관람하여 그 느낀 바를 시문으로 옮긴 이후 곧장 이방훈에게 의뢰한 것으로 보이며 이방훈은 늦가을까지 그리기 시작하면서 동한기를 지나 1802년 여름에 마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도화동 그림에서 연녹색의 나뭇잎과 월악산에서 신륵사 방면으로 흐르는 장쾌한 폭포의 수량에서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청풍부사 조영경은 1801년 음력 9월 9일 중양절부터 사군산수의 시문을 완료하는 동시에 이방훈은 1801년 중양절을 지나 그리기 시작하여 조영경이 1802년 음력 6월 8일에 청풍부사에서 물러나기까지 이방훈과 함께 사군의 시화첩을 완성했지만 조영경은 수건 사업을 마무리하지 못한 채 파직되면서 1803년 정월에 김양지가 발문을 쓰면서 시서화첩을 편찬하게 되었습니다. 사군 강산 삼선수석에서 사군은 청풍, 단양, 영춘, 제천을 말한 것으로 실제 수록한 그림은 영춘이 배제되었습니다. 그리고 8점의 그림 가운데 구담은 청풍과 단양의 경계이므로 청풍에 속한 5점으로 나타나 청풍의 경승에 비중을 두었습니다. 김양지의 발문에서 황강의 수령일로 응접하는 번거로움 속에서도 조연하게 문장을 짓고 졸였네. 하여 청풍관아는 청풍부사 조영경뿐만 아니라 역대 청풍수령은 경양각지에서 방문하는 풍류객을 영접하는 일에 몰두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처럼 청풍은 자연문화의 거점지역으로 시문부가 풍성한 음악의 고장으로 시와 그림과 필체가 어우러진 종합예술은 항구적으로 조명받을 수밖에 없으므로 세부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